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3랑 Y랑은 저는 무조건 Y 샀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 모델 3 차주의 입장으로서 모델 Y가 기대되는 부분이 모델 3 베이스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모델 3를 타면서 많은 만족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차가 커지고 SUV 형태로 나왔다는 게 어떨지 정말 기대됩니다. 사실 모델 Y의 스펙을 좀 빨리 알았더라면 모델 3를 안 사고 기다렸을 것 같아요. 당연히 비슷한 금액에 차 크기가 커지면 좋은 거잖아요. 그리고 모델 Y는 7인승도 있으니까. 제가 모델 X를 보고 온라인이나 이런 걸로만 봤을 때 느낌이 빵빵해 보이기만 하고 멋있을까? 예쁠까? 의구심을 갖다가 실물을 봤거든요. 모델 X. 와, 크기에 압도돼요. 포스가 장난 아니에요. 확실히 차는 사진이랑 실물이랑 조금은 다른 것 같아요. 모델 X를 보고 야, Y도 확실히 괜찮겠다, 이런 기대를 했거든요. 중국에서는 이미 판매가 시작이 된 것 같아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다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중국에서 판매하는 저렴한 차는 이제 배터리를 좀 저렴한 배터리가 들어간다고 하는데, 모델 3보다는 조금 비싸지는 게 맞는 건데 당연히. 근데 우리나라 보조금 정책이 올해 바뀌었죠. 6천만 원이 넘어가면 50%밖에 보조금을 못 받아요. 테슬라도 지금처럼 판매가 많은 이유는 보조금도 한몫하거든요. 전기차는 보조금 없이 사면은 손해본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어떻게 가격을 측정을 할지 그게 일단은 관건일 것 같고, 모델 3 타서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Y를 한 대를 여유만 되면 더 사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근데 아직 안 본 상태에서 보고 나서 그 생각이 어떨지.
저거 제가 볼 때는
오랜만에 신차 보러 가는 거라서 너무 기대돼요.
아직 안 열었어요. 화장실 가고 싶어요.
이럴 수가! 네, 우리나라 최초 공개라서 사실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입장을 했습니다. 역시 테슬라는 차종이 아직 많지 않기 때문에 클 필요는 없었는지 그냥 소규모 공간에서 진행이 되었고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QR 체크인을 하고 번호표 대기를 받은 다음에 15명씩 입장을 해서 30분 정도 보게 되었습니다. 들어가서는 외형뿐 아니라 실내, 옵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게끔 승차도 가능했어요.
저는 모델 3를 타고 있기 때문에 모델 Y가 크게 새로운 모습은 아니었어요. 외형은 볼륨감 있고 크고 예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실내가 모델 3랑 거의 흡사해서 큰 감흥은 없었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신기하게 보시더군요. 파란색 차는 퍼포먼스 차량으로 봤고 휠이 21인치가 들어가 있었고 검정색은 롱 레인지. 저는 가격이 공개될 줄 알았는데 안에서는 공개가 되지 않았고 역시 모델 Y는 SUV답게 넓은 트렁크 공간, 빵빵한 뒤태가 인상적이었고요. 차박이 충분히 가능한 차량 같아서 정말 인기가 많을 거로 예상됩니다. 보통 2열 시트가 6대4 분할로 접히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4-2-4 정도 따로따로 폴딩 되는 모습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조금 후회가 되네요. 좀 기다렸다가 저거 살 걸. 캠핑 좋아하시고 전기차가 캠핑에 훨씬 좋거든요. 이제 무시동 히터니까. 그 다음에 이제 7인승도 나올 거예요. 개방감도 좋고 탔을 때 모델 3보다 좀 답답함이 없고 개방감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뒷좌석도 모델 3보다 조금 이제 넓은 느낌이고 reclining이 좀 되는 것 같아요. 등받이 각도가 좀 조절돼서 저거 제가 볼 때는 100% 많이 팔립니다.
구매하실 건가요?
구매 회사에서 하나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구매 예정이세요?
아니, 구매 예정은 아니고요.
네.
그냥 여기 집 근처에 이게 한다길래 한번 와서 봤어요.
네. 실물 보니까 어때요?
Y 진짜 너무 예쁘고요. 3나 S보다는 확실히 크고요.
네.
그 뒤쪽에 수납 공간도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대는 어느 정도일 것 같으세요?
6천에서 7천 정도에서 시작을 하지 않을까?
제일 낮은 등급은 6천 이하로 나올 것 같은데 한 5천 후반 정도 보조금 받을 수 있어요.
네.
롱 레인지를 사야 되거든요. 왜냐면 배터리 문제 때문에.
네.
저도 모델3 롱 레인지를 타는데 보조금 받아도 거의 뭐 6천만 원 정도가 구매가가 될 것 같은데 5천 후반 정도 구매 의사가 있으세요?
네. 네.
그 정도 가격에?
구매 의사는 있습니다.
부자다. 돈 많다.
네, 잠깐만요. 왜냐하면 3에 비해서는 확실히 더 좋은데 가격은 얼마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실제로 구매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저게 만약에 4천만 원대면은
진짜 사고 싶을 거예요.
빨리 이제 도로에 달리는 모습 봤으면 좋겠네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뉴판에 테슬라 모델 Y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 조명 아래서 깨끗한 Y를 보고 내 테슬라 모델 3를 봤는데 얘는 좀 눈 막 봐도 지저분하잖아요. 약간 좀 가시죠. 네, 모델 Y를 보고 왔습니다. 우리나라 최초 공개된 모델 Y였고 인도를 언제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직 사전 예약을 안 받고 있거든요. 이제 공개가 됐으니까 곧 받을 건데 이게 만약에 주문하고 받을 수 있는 게 한 달 내로 된다 또는 두 달 내로 된다 이런 일이 벌어지면 6개월 후에는 또는 1년 후에는 도로에서 엄청나게 많이 보게 되실 겁니다. 정말 많이 팔릴 거예요. 저거는 전 세계적으로도 인기가 많겠지만 우리나라에서 특히 인기가 많을 겁니다. 왜냐면은 우리나라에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자동차 관련된 놀이 문화라고 한다고 하면은 차박이 될 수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까지 출시된 차 중에서 차박에 가장 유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에요. 라운드 처리된 곡선이 아름답고요. 그 다음에 부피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차가 실제로 봤을 때 커 보인다는 거죠. 있어 보이는 거. BMW GT를 조금 계속 생각을 했거든요. 과거에 5GT, 지금 6GT, 6GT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에요. 물량을 어느 정도 받쳐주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많이 팔릴 겁니다. 저희 회사 차도 전기차를 이번에 하나 구매하려고 하는데 Y 심각하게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제가 모델3 오너로서 좀 기다렸으면은 저는 100% 3랑 Y랑은 저는 무조건 Y 샀을 것 같습니다. 세단을 정말 좋아하지 않는 이상은 3가 Y보다 나은 점이 사실 뭐 조금 빠른 거? 저는 운전할 때 쏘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7인승 갈 것 같아요. 총평! 예쁘고 커 보이고 실용적이고 차박, 레저를 위해서 꼭 필요한 아이템이 될 것이다. 모델 Y는 정말 많이 팔릴 거다. 끝.
We're the army and proud of our name. We're the army and proudly proclaim. First to fight for the right.